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먼저 심프로팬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어, 기업의 가치를 산정하는 방법 중에 이제 enterprise value라고 이제 있는데 이걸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 개념이 좀 선뜻 이해가 가지, 가지 않는데 좀 더 설명을 해주십시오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보통 이제 시가총액하고 기업 가치, 어, 이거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그 enterprise value는 보조적인 지표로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주식에 투자를 하는데 뭐 부채까지 넣어가지고 기업 가치를 계산할 필요는 기본적으로 없는 것이죠. 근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이 기업의 어 저기 뭐냐 주식의 가치, 주식의 가치에 비해서 뭐 이익이 얼마다, 뭐 이런 식의 뭐 또 자산이 얼마니 뭐 이런 뭐 이런 개념을 따지는 건데, 이 enterprise value는 이 기업의 주식의 가치뿐만 아니라 이 기업이 갖고 있는 부채까지도 넣어요. 그러니까 기업의 이제 재무상태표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쪽에 자산이, 이쪽에 자산이 있고 이쪽에 부채, 그 다음에 자본 이렇게 들어갈 건데, 여기서 이 전체 자산의 가치를 다 가지고 어, 이 기업이 이제 돈을 얼마나 버느냐 이렇게, 또는 매출을 얼마나 일으키냐 이렇게 보는데, 그 중에서 이 현금은 또 뺍니다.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현금은 이 기업이 영업 활동하는데 생산 활동하고 이러는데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근데 이 기업이 이제 뭐 생산을 하고 영업 활동을 할 때 어, 기업에 이게 자본뿐만 아니라 부채까지도 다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런 의미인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어떤 기업이 음, 백억의 돈을 벌어요. 백억을 벌고 있는데 그 이 기업이 보니까 뭐 가령 이제 자본이 한 천억이더라는 겁니다. 천억인데 백억을 벌고 있더라. 그러면 전체 이제 들여, 들인 자본에 비해서 십 퍼센트의 이익을 얻는 것이죠. 이러는데 어떤 기업은 똑같은 업종이고 똑같은 일을 하고 하는데 또 똑같이 백억을 버는데 보니까 어, 자본이 천억이 아니고 백억이에요. 어마어마하게 훌륭한 회사죠. 이 회사는 천억을 들여가지고 백억을 버는데 이 회사는 백억을 들여가지고 백억을 벌고 어마어마하게 훌륭한 회사다라고 볼 수 있느냐. 이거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주식의 가치로 보게 되면 이 회사가 어마어마한 회사죠. 하지만 보니까 이 회사는 부채가 없이 그냥 자본 천억으로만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회사는 자본 백억은 들였지만 부채는 이천억을 들인 거야. 그래서 백억을 버는 거예요. 그렇게 볼 때 정말 이 회사가 훌륭한 회사라는 거예요. 이 회사는 똑같이 얘, 얘는 천억으로 백억을 버는데 얘는 사실 부채 이천억에다가 백억, 자기 자본 백억 해서 이천백억을 들여가 백억을 벌고 있는 거거든요. 네. 물론 주주 입장에서는 이 회사가 많이 벌고 있긴 하죠. 하지만 이 회사가 이제 만약에 조금만 뭐 문제가 생기면 이 부채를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지게 되면 굉장히 어, 안정성이 떨어지는 그런 기업이고, 실제로는 투하된 어떤 전체적인 금액으로 보게 되면 얘는 천억을 들여서 백억 벌고 얘는 이천백억을 들여서 백억을 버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이 회사가 훨씬 더, 훨씬 더 훌륭한 회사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그냥 자본, 지분, 자본 이런 것만 가지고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레버리지를 확 올려놓고 훌륭한 회사인 것처럼 보, 보이는 회사를 잘 구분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 그런 걸 보기 위해서 이제 보조적인 지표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시가총액 같은 거를 보통 얘기할 때는 이제 주식수에다가 주식 가격을 곱해가지고 시가총액을 계산을 하는데, 뭐 시가총액으로 그러면 어떤 거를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을까요?
시가총액으로요?
네네.
뭐 시가총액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거는 그렇죠. 뭐 피이알 이런 거가 되겠죠. 그, 그 다음에 이제 뭐 시가총액을 할 수 있는 건 많습니다. 뭐 가령 미국에서는 시가총액 빅 파이브가 지금 전체 주식시장이 몇 퍼센트냐 이렇게 보기도 하고, 네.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이 뭐 지디피의 몇 퍼센트냐 뭐 이런 거 하기도 하고, 그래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보는데 기본적으로 시가총액을 늘 보지는 않죠. 가령 제가 이제 한 번씩 어 지금 코스피 시가총액이 얼마인가 싶어서 네이버에 코스피 시가총액을 넣으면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그거 보려 그러면 이제 케이알엑스 거래소 들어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 정도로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죠. 그리고 근데 이제 뭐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가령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옛날에 비해서 비싸냐 싸냐라고 볼 때, 어, 가령 이천십칠 년에 돈 많이 벌었는데 그때 벌었던, 들었던 돈, 뭐 가령 오십조, 오십조 원 정도를 벌어들인 연간에 그때 시가총액이 얼마였지? 지금 얼마 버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지? 뭐 이런 식으로 따져서 그때 비해서 지금이 싸다고 볼 수 있나? 더 비싼가? 뭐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투자자들이 그렇게 보죠. 그때 피이는 몇 배였고 지금 피이가 몇 배다. 그럼 그렇게 보면 그때 얼마 벌었고 시가총액이 얼마고라고 하는 거를, 이거를 피이가 그때 몇 배였다고 다 들어가는 것이고, 지금은 근데 피이가 몇 배니까 그때보다 싸다 비싸다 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시가총액을 굳이 뭐 안 보는, 안 보죠, 잘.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이제 저스틴 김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미국은 지디피에서 칠십 퍼센트가 소비다. 전 세계 경기는 미국의 소비에 달렸다라고 합니다. 미국은 어떻게 소비하는 것으로 유지될 수 있는 사회이며 다른 국가들은 왜 소비로 성장, 성장할 수 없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제도 하나의 생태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생- 하나의 생태계이기 때문에 그 가령 하나의 생태계가 유지되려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떤 규모가 나와줘야 됩니다. 규모가 나와줘야 되죠. 뭐 강도 있어야 되고 충분한 햇빛을 받고 뭐 나무들도 자라야 되는데 나무만 자라는 게 아니고 풀도 자라야 되고 다양한 풀들이 자라고 그러면 다양한 초식 동물들이 살 것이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좀 그늘지고 이끼가 끼고 그런 환경도 있어야 되고 여기는 햇빛이 뭐 쟁쟁 들고 그런 환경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규모가 어느 정도 돼야지만 그 생태계가 어, 순환을 하면서 그 안에서 이제 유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규모가 기본적으로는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는 소비만 가지고 유지가 된, 못 되는 것이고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어, 규모가 지디피 규모가 그 정도가 되고 그러니까 생태계가 어, 그냥 순환을 해서 돌아갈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게 됩니다. 근데 그 소비가 기본적으로 좀 많으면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소비라고 하는 게 소비를 하면서 기업들이 생산을 할 수 있잖아요. 이 때문에 소비가 기업들을 어, 먹여 살리는 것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기업이 고용을 창출해야 된다고 봐요. 기업이 돈을 벌어서 소비할 수 있는 돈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투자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는데 경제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거는 생산이 아니고 소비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만큼을 소비를 해줘야지만 경제가 돌아간다라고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거는 이제 경제학에서는 대국 경제라고 이야기를 하죠. Large economy는 이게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소규모 경제고 그것도 개방 경제고 네. 그러면서 이제 경제를 키우는 과정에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자체 생태계만, 우리 경제 생태계만 가지고 돌아가려 그러면 이 정도 경제 규모가 올라오지도 못했어요. 네. 근데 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몇몇 기업들을 어마어마한 규모로 키웠죠. 가령 삼성전자 우리 안에 폐쇄적으로 보게 되면 그만큼의 경제, 이 지금 우리나라 경제 규모에서 보더라도 삼성전자는 어마어마하게 큰 기업이거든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왜 여기까지 커질 수 있었느냐? 수출한다고 했던 거죠. 수출한다고. 이 때문에 우리 소비만 가지고 절대 삼성전자를 <laughs> 살릴 수가 없습니다. 먹여 살릴 수가 없고 돌아갈 수가 없는 그런 순환을 갖고 있죠. 근데 이제 뭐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 정도 규모가 되면 뭐 웬만큼 큰 기업이 그런 식으로 순환을 하면서 돌아갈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은 그 자체로 돌아갈 수 있는 건데 그 중에서 특히 지금 중국은 아직까지는 어 이게 소비가 좀 많이 약해요. 소비가 지디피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 수요에, 그러니까 수요가 기본적으로 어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수요가 미국에 비해서는 좀 낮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 중국 같은 경우는 일대일로와 같은 걸 해서 해외에서 투자 수요를 계속 창출을 하고 이게 뻗어나가면서 <clears throat> 경제가 더 커져나가는 이런 방식이에요. 이런 방식은 근데 뭐 옛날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지디피 칠십 퍼센트나 소비 안 나오고 할 때 그때는 기업들이 커져가는데 이걸 팔 데가 없으니까 어, 제국주의 정책을 썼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를 지배하고 거기다가 이제 강제로 물건을 팔고 그런 걸 하면서 수요를 계속 만들었는데 경제 규모가 이렇게 커지고 나니까 그리고 소비를 키우고 키우면서 그게 이제 뭐 제국주의 정책을 쓸 필요가 없는 그런 상태로 간 것인데 중국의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지디피 규모에 비해서 소비가 너무 작아요. 근데 그, 그러면 그거는 수요는 소비나 투자인데 기업의 투자가 계속 일어나야 되는데 아니 기업이 계속 그렇게 투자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계속 소비하잖아요. 그게 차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기업의 생산은 계속되지만 우리가 수요라고 하는 거는 기업의 투자를 이야기하는 거고 네. 소비를 이야기하는 건데 소비는 사람들이 맨날 맨날 해요. 맨날 맨날 하는데 투자는 기업이 경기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자의 비중이 경제에서 높다라고 하면 그만큼 불안정한 것이고 소비의 비중이 높다고 한다면 그만큼 안정적인 것이고 그런 것이죠. 근데 소비만 가지고 유지할 수 없는 경제가 있거든요. 성장하는 경제에서는. 그러면 외부에서 수요를 창출해야 되죠. 그게 중국의 일 대일로고 우리가 수출에 매진하고 있고 그런 이유라고 봐야 됩니다.
네, 여기 재미있는 댓글이 달렸는데 이제 좀 인사이트 있으신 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 질문에 대해서 최용성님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글로벌하게 이제 신용이 창출되는 화폐이기 때문이다. 그 신용 창출력은 미국의 군사력, 경제력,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하는 미래 가치를 바탕으로 유지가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말이 좀 어떻게 보면 좀 어렵기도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공감을 좀 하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미국이 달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소비를 해서도 유지가 된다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스스로 자가당착에 빠지게 됩니다. 네. 돈놀이로 보, 보게 되는 것이죠. 아니 돈만 있으면 돼. 근데 사실 미국이 그 돈으로 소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미국의 달러를 안 받으려고 할 거예요. 네. 안 받으는. 근데 군사력을 갖고 있어서 어 뭐 저기 받게 한다. 아예 안 받으면 되죠. 주권 국가인데. 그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있다. 그게 핵심이죠. 화폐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미국의 화폐를 사람들이 받는 이유는 걔네들이 기술 혁신을 끊임없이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얘들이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 새로운 걸 비싼 값을 주고 살만한 걸 만들어오고 미국에, 미국이 달러화를 그냥 마구 뿌리는 게 아니고 가령 이제 혁신적인 제품이나 <laughs> 서비스 사람들이 막 사고 싶어 하잖아요. 애플 아이폰도 사고 싶어 하고 마이크로소프트의 뭐 오피스도 구매를 하잖아요. 이 과정에서 이걸 굉장히 비싸게 파는 거거든요. 굉장히 비싸게 팔고 물론 뭐 국내에서도 그렇게 비싸게 팔지만 어, 자기네들이 실제로 들여, 들이, 들인 노동에 비해서는 굉장히 비싼 값에 팔고 우리는 들인 노동에 비해서 그렇게 비싼 값에 못 팔고 이런 차이 때문에 미국의 달러의 가치가 유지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돈 찍어가지고 소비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유지가 안 됩니다.
그, 그 돈 우리가 안 받으면 끝인 것이죠. 그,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화폐를 찍어서 이 소비가 유지된다고 이야기하려고 그러면 이 화폐의 가치가 유지가 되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 화폐를 받을 무엇인가 다른 이유가 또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거는 또 미국 경제가 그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순환 논리에 빠져요. 그러니까 화폐로 가지고 경제를 설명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거는 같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화폐를 갖고 경제가 돌아간다, 소비가 유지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경제도 생태계로 보자라는 겁니다. 생태계로 보는데 그게 실물이, 그럴 때는 실물이 움직이는 것고 화폐가 움직이는 거는 기본적으로 같은 거예요. 이걸 따로 떼서 뭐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만 화폐가 실물을 움직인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뭐 비가 안 오고 이 생태계가 유지될 수 없죠. 그렇긴 하지만 비로 이 생태계를 다 설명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마찬가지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난번에 미국 채권 금리, 금리 뭐 장단기 채권 금리를 좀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 영상에서 말, 말씀해 주셨는데 관련해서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미국의 장단기 채권은 어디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네,
금리요. 금리는 볼 수 있는 곳이 많죠. 가령 뭐, 아, 제가 네이버에는 안, 네이버에는 안 찾아본 것 같네요. 근데
인베스팅 닷컴 이런 데서도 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인베스팅 닷컴 이런 데서도 실시간으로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블룸버그 닷컴 이런 데. 그 다음 뭐 구글에서도 그냥 유에스 하고 십 년, 그러니까 십와이만 넣어도 유에스 ten year Treasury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그 밑에 이제 구글 파이낸스 차트가 나오거든요. 하루, 하루 동안 어떻게 움직였다, 오 일 동안 어떻게 움직였다, 한 달 동안 어떻게 움직였다, 뭐 이렇게 쭉 나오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제 그 금리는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금리가 지금 이게 얼마다, 몇 퍼센트다. 뭐 가령 이제 저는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 삼 년짜리 금리가 기준, 가장 기본이 되는, 시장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금리, 그 다음에 삼 년, 오 년, 십 년 뭐 이렇게 가장 기본이 되는 금리인데, 그거, 그것도 알고 있죠. 그것도 맨날 보는데, 그것보다 더 자주 보는 게 미국의 이 년, 십 년 금리가 지금 얼마냐. 이 년짜리 금리는 중앙은행의 미 연준의 금리 정책의 변화를 이야기하거든요. 이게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아, 금리 인상이 가까이 왔다. 연준이 금리를 올릴 생각인 것 같다. 그러면 이게 올라가고, 연준이 금리 올릴 생각이 없다 그러면 그냥, 그냥 거의 제로에서 가만히 있게 될 거예요. 근데 십 년짜리는 연준이 뭘 하든지 간에, 어, 이, 이거는 십 년의 생명이단 말이죠. 연준 의장 뭐 연임 보통 많이 합니다만 사 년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십 년짜리는 아유 뭐 연준 의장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나는 몰라. 나는 내가 할 길을 갈 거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연준의 정책하고는 좀 많이 다르게 움직이죠. 이거는 뭐 사람들이 <clears throat> 위험에 대한 선호가 어떠느냐, 주가가 얼마나 올라가느냐, 앞으로 경제가 회복될 거냐, 뭐 이런 시장의 기대감 많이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경제 지표 많이 반영을 하고, 이 년짜리는 그냥 연준한테 꽉 잡혀 있는 애죠. 그래서 요거는 연준의 정책을 읽기가 쉽고, 읽는 데 도움이 되고, 요거는 지금 시장에서 경기나 뭐 이런 위험 선호나 여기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는가가 종합적으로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이 미국의 이 년짜리, 십 년짜리 금리는 굉장히 자주 보고 늘, 늘 보는 편이에요. 늘 보는 편. 하루에도 몇 번씩 보기도 하고. 근데 그거는 뭐 구글만 해도 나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